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그 골수와 살을 구걸하는 이를 보고 환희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하기를 나의 골수와 살을 마음대로 가져가라 하여 요익보살과 일체시양보살 다른 무량한 여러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여러 갈래에서 여러 가지로 태어나는 곳마다 골수와 살을 달라는 이에게 보시할 적에 환희하는 마음이 넓고 커서 보시하는 마음이 정장하여 모든 보살들과 같이 선근을 닦느니라. 세간의 먼지와 때를 여의고 즐거운 생각을 가지며 몸으로 널리 보시하되 그 마음이 다하지 아니하여 한량없이 강대한 선근을 구족하며 일체 아름다운 공덕 보배를 섭수하여 보살의 법과 같이 받아 행하되 싫어함이 없느니라. 마음으로 보시하는 공덕을 항상 좋아하여 여러 가지로 이바지하되 후회함이 없으며 모든 법이 인연으로 생긴 것이어서 자체가 없는 줄을 잘 살피고 보시하는 업이나 업으로 받을 가보를 탐하지 아니하며 만나는 사람마다 평등하게 베풀어 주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보시할 때 일체 모든 부처님의 앞에 나타나나니 아버지와 같이 생각하여 호념하는 함을 얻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이 앞에 나타나나니 청정한 법에 모두 편안히 머물게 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세계가 앞에 나타나나니 일체 부처님의 국토를 청정하게 장엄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중생 앞에 나타난 대비심으로 널리 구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부처님의 도가 앞에 나타나나니 열의 열 가지 힘을 즐거이 보는 연고이니라. 과거 미래 현재 일체 보살들이 앞에 나타나나니 모든 선근을 함께 원만히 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두려움 없음이 앞에 나타나니 가장 높은 사자후를 짓는 연고이니라. 일체 삼세가 앞에 나타나니 평등한 지혜로 두루 관찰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세간이 앞에 나타나니 강대한 선을 발하여 미래 세월이 끝나도록 보리를 닦는 연고. 일체 보살을 고달픈 줄 모르는 행위 앞에 나타나니 한량없이 강대한 마음을 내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골수와 살을 보시할 때 이러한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금강 같은 몸을 얻어 부술 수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굳고 치밀한 몸을 얻어 이지러짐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뜻대로 가서 나는 몸을 얻어 부처님의 몸처럼 장엄이 청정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100가지 복상을 갖춘 몸을 얻어 32가지 몸이 저절로 장엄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80가지 잘생긴 몸매로 장엄한 몸을 얻어 십력을 갖추어 깨뜨릴 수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여래의 몸을 얻어 끝까지 청정하여 한량할 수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견고한 몸을 얻어 모든 마군들이 파괴할 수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한 모양의 몸을 얻어 삼세의 부처님들과 몸의 모습이 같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장애 없는 몸을 얻어 청정한 법신이 허공계에 가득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보리의 곧집의 몸을 얻어 모든 세계를 두루 용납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이 일체의 지혜를 구하러 골수와 살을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여래의 끝까지 청정하고 한량없는 몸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심장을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하기를 무회염 보살과 무애왕 보살과 다른 무량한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자기 심장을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할 적에 자재하게 보시함을 배우는 마음과 모든 것을 보시함을 닦는 마음과 보시바라밀 따라 익히는 마음과 보시바라밀 따라 성취하는 마음과 모든 보살의 보시를 배우는 마음으로 하느니라. 온갖 것을 모두 버리되 다함이 없는 마음과 온갖 것을 다 보시하는 습관의 마음과 모든 보살의 보시하던 행을 짊어지는 마음과 일체 부처님의 앞에 나타나심을 바르게 생각하는 마음과 와서 구걸하는 여러 사람에게 공양하되 끊어짐이 없이 공양하는 마음으로 하느니라. 보살마살이 이와 같이 보시할 적에 그 마음이 청정하나니 일체 모든 중생을 제도하려는 연고며 십력의 보리를 얻으려는 연고며 대원을 의지하여 수행하려는 연고며 보살의 도에 편안히 머물려는 연고며 일체의 지혜를 성취하려는 연고며 본래의 선을 버리지 않으려는 연고이니라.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 금강장의 마음을 얻어 모든 금강이산으로도 깨뜨릴 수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만자 모양으로 장엄한 금강성품 같은 마음을 얻으며 동요할 수 없는 마음을 얻으며 두렵게 할 수 없는 마음을 얻으며 세상을 이익하게 해도 항상 담이 없는 마음을 얻으며 크게 용맹한 깃대와 같은 지혜장의 마음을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나라연처럼 견고한 깃대 같은 마음을 얻으며 중생바다와 같이 닿을 수 없는 마음을 얻으며 나라연장과 같이 깨뜨릴 수 없는 마음을 얻으며 마군의 업과 마군의 군중을 멸하는 마음을 얻으며 두려울 것 없는 마음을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큰 이득이 있는 마음을 얻으며 항상 정진하는 마음을 얻으며 크게 용맹한 마음을 얻으며 놀라지 않는 마음을 얻으며 금강 같은 갑주를 입는 마음을 얻으며 모든 보살의 최상의 마음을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부처님의 법을 성취하는 보리의 강명한 마음을 얻으며 보리수 아래에 앉아서 모든 부처님의 바른 법에 머물러 모든 미혹을 여의고 일체지혜를 이루는 마음을 얻으며 십력을 성취하는 마음을 얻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심장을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세간에 물들지 않고 여래의 십력의 마음을 구족해 하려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이 구걸하는 이에게 창자와 콩팥과 간과 헛발을 모두 보시하느니라. 선시보살과 향마자재왕 보살 다른 무량한 여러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이 보시를 할 적에 구걸하는 이가 오는 것을 보고는 그 마음이 기뻐 사랑하는 눈으로 보며 보리를 구하기 위하여 달라는 것을 모두 보시하되 중간에 후회하지 아니면 이 몸은 견고하지 못함을 관찰하여 내가 그들에게 보시하여 견고한 몸을 취하리라 하느니라. 또 생각하기를 이 몸 마침 허물어질 것이며 보는 이가 싫어하고 여우나 이리나 굶주린 개가 먹을 것이니라. 이 몸은 무수한 것이어서 모였다가 마땅히 버리고 떠나게 될 것이요 그들이 먹어도 깨닫지 못하리라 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이 이렇게 관찰할 때에 몸은 무성한 것이라 더럽기 그지없음을 알고 법을 깨달아 크게 기뻐하며 공경하는 마음으로 구걸하는 이가 오는 것을 보고는 마치 선지식이 와서 구하려는 듯이 생각하고 구걸하는 대로 모두 이바지하며 견고하지 못한 몸으로 견고한 몸과 바꾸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 이와 같이 보시할 적에 있는 선근을 모두 회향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지혜장의 몸을 얻어 안과 밖에 청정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복장의 몸을 얻어 온갖 지혜를 얻으려는 소원을 널리 지니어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가장 미묘한 몸을 얻어 안에는 묘한 향이 가득하고 밖으로는 광명을 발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배가 드러나지 않는 몸을 얻어 아래가 단정하고 팔다리가 서로 어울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지혜의 몸을 얻어 불법의 맛으로 만족하고 기쁘게 자라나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다함 없는 몸을 얻어 깊고 깊은 법의 성품 편안히 머물도록 닦고 익혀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청정한 몸을 얻어 몸과 마음이 안팎으로 모두 청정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여래의 지혜로 깊이 관하고 행하는 몸을 얻어 지혜가 충만하며 큰 법의 비를 내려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안으로 고요한 몸을 얻고 밖으로 중생을 위하여 지혜 깃대 왕이 되어 큰 광명을 놓아 모든 것을 널리 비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하살이 창자 콩팥과 간과 허파를 보시하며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안과 밖에 청정하여 걸림없는 지혜에 편안히 머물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하살의 팔, 다리와 뼈로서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하되 법장보살, 광명왕 보살과 다른 무량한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몸의 부분이나 팔, 다리와 뼈를 보시할 적에 구걸하는 이가 오는 것을 보면 사랑하는 마음과 한의한 마음과 청정하게 믿는 마음과 안락한 마음과 용맹한 마음과 인자한 마음과 걸림없는 마음과 청정한 마음과 구하는 대로 모두 주는 마음을 내느니라. 보살 마하살이 몸과 뼈를 보시할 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변화함과 같은 몸을 얻고 다시는 뼈와 살과 피로 된 몸을 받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금강과 같은 몸을 얻어 파괴할 수도 없고 이길 이도 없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온갖 지혜가 원만한 법신을 얻어 속박하고 집착하고 얽매임이 없는 세계에 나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지혜의 힘으로 된 몸을 얻어 여러 간간이 원만하게 끊어지지도 않고 무너지지도 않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법력으로 된 몸을 얻고 지혜와 힘이 자재하여 저 언덕에 이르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견고한 몸을 얻고 그 몸이 진실하여 항상 파괴되어 흩어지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다른 이를 따라 응하는 몸을 얻어 모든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지혜로 훈습한 몸을 얻어 나라영과 같이 팔다리에 큰 힘을 갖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견고하고 서로 계속하여 끊어지지 않는 몸을 얻어 모든 피곤하고 권태함을 영원히 여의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큰 힘으로 편히 머무는 몸을 얻어 모두 정지하는 큰 힘을 갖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세간에 두루 팽당한 몸을 얻어 한량없고 가장 높은 지혜 있는 곳에 머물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복덕의 힘으로 된 몸을 얻어 보는 이는 이익을 받고 악한 일은 멀리 여의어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의지할 데 없는 몸을 얻어 의지하여 집착함이 없는 지혜를 구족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부처님이 거두어 주시는 몸을 얻어 항상 일체 모든 부처님의 가호를 받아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들 두루 이익하게 하는 몸을 얻어 모든 갈래에 두루 들어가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두루 나타나는 몸을 얻어 모든 불법을 비추어 드러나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구족하게 정진하는 몸을 얻어 대성의 지혜와 형을 진심으로 닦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아만과 잘난 체함을 여인 청정한 몸을 얻고 지혜가 항상 편안히 머물러 동요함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견고하게 행하는 몸을 얻어 대성의 온갖 지혜의 업을 성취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 가문의 몸을 얻어 세간의 모든 생사를 영원히 떠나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하살의 몸과 배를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온갖 지혜가 길이 청정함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하살이 어떤 사람이 날카로운 칼을 들고 몸의 피부를 달라는 이를 보고 마음이 한이하고 여러 간간이 희열한 것이 비유하자면 마치 크게 은혜 입은 사람을 대하듯이 맞아들여 자리를 깔아앉게 하고 허리를 굽어 공경하듯이 하며 이러한 생각을 하느니라. 이렇게 와서 구걸하는 사람은 매우 만나기 어렵도다. 나 일체의 지혜와 소원을 만족하게 하려고 와서 구걸하는 것이니 나에게 유익한 일이다 하고 한의하고 화평한 얼굴로 말하되 나는 지금 이 몸의 모든 것을 다 버리리니 피부가 필요한 마음대로 가져가라고 하느니라. 마치 옛날에 청정장 보살과 금햄노강 보살과 다른 무릉한 보살들과 같아서 다름이 없이 하느니라. 보살이 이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중 미묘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얻어 마치 여래의 몸매가 청정한 것처럼 보는 이를 싫어할 줄 모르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파괴할 수 없는 피부를 얻어 마치 금강을 파괴할 수 없음과 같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중의 금빛 피부를 얻어 마치 아름다운 연부당근과 같이 청정하고 정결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한량없는 색이 있는 피부를 얻어 마음에 좋아하는 대로 청정한 색이 나타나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깨끗하고 아름다운 빛깔이 있는 피부를 얻어 사문의 유연하고 청정함과 여래의 상호를 구족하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제1의 색인 피부를 얻어 제 성품이 청정하고 빛깔이 비길 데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여래의 청정한 빛을 가진 피부를 얻어 모든 상으로 장엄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아름다운 빛을 가진 피부를 얻어 큰 광명으로 모든 것을 두루 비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밝은 그물 무늬의 피부를 얻어 세상의 높은 깃대처럼 말할 수 없이 원만한 광명을 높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윤택한 색의 피부를 얻어 모든 빛깔이 다 청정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몸의 피부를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것으로 깨끗하게 장엄한 부처님 세계를 얻어 여래의 큰 공덕을 구족케 하려는 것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손가락과 발가락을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하되 견정진 보살과 염부제 자재왕 보살과 다른 무량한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얼굴이 하열하고 마음이 편안하며 전도한 일이 없이 대승법을 의지하여 아름다움의 욕망을 구하지도 않고 명예를 숭상하지도 않으며 다만 보살의 강대한 뜻을 내어 감탄과 질투의 일체의 모든 때를 멀리 여의고 여래의 이없이 묘한 법을 오로지 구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이 보시할 적에 여러 선근을 거두어 모두 회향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가늘고 긴 손가락을 얻어 부처님과 다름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고르고 원만한 손가락을 얻어 아래 이가 서로 어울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붉은 구릿빛 손톱을 얻어 손톱이 볼록하고 청정하여 거울처럼 투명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온갖 지혜로 이런 훌륭한 장부의 손가락을 얻어 모든 법을 능히 거두어 가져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잘생긴 손가락을 얻어 십력을 구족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대인의 손가락을 얻어 가늘고 고르며 어긋나지 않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에 바퀴살 무늬 있는 손가락을 얻어 손가락 마디가 원만하고 손금이 오른쪽으로 돌아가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연꽃 같은 만자 모양으로 손금이 돌아가는 손가락을 얻어 십력의 업보로 된 상으로 장엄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광명의 장이 손가락을 얻고 큰 광명으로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를 비추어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에 잘 펼쳐진 손가락을 얻어 능숙하게 분포되는 그물 무늬막이 구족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 손가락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청정한 마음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하살이 법을 구할 적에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그대가 살이 붙어있는 손톱을 나에게 보시한다면 법을 그대에게 주리라 하거든 보살이 대답하되 다만 나에게 법을 주면 살이 붙어있는 손톱을 마음대로 가져가라 하여 마치 구법자재왕 보살과 무진보살과 다른 무량한 보살들과 같이 하느니라. 법을 구하기 위한 연고며 바른 법으로 중생들에게 여러 번 연설하여 이익케 하며 일체의 중생들로 하여금 다 만족함을 얻게 하려는 연고로 살이 붙어있는 손톱을 구걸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니라. 보살이 이때 이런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의 중생이 모두 모든 부처님 붉은 구릿빛 같은 손톱을 얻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의 중생 윤택한 손톱을 잘생긴 모습으로 장엄함을 얻게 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빛나고 깨끗한 손톱을 얻어 거울처럼 투명한 것이 제1이 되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지혜의 손톱을 얻어 대인의 상호를 갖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비길데 없는 손톱을 얻어 모든 세간에 물들고 집착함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묘하게 장엄한 손톱을 얻어 광명이 온갖 세간에 비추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깨뜨릴 수 없는 손톱을 얻어 청정하고 결함이 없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모든 불법에 들어가는 방편의 손톱을 얻어 강대한 지혜가 모두 청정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 선한 업으로 생기는 손톱을 얻어 보살의 업과 가보가 깨끗하고 미묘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지혜를 가진 대도사의 손톱을 얻어 한량없는 색의 미명 광명장을 놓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하살의 법을 구하기 위하여 살이 붙은 손톱을 보시할 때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의 일체지혜인 손톱과 걸림없는 힘을 구족해 하려는 연고이니라.